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Eochapy와
Mochaja의
다른 그림 찾기입니다. 오늘도 마찬가지로 다섯 문제 준비했고요. 한 문제당 다른 부분 네 곳을 구십 초 안에 찾아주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너무너무 부탁드려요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자, 그럼 시작해 볼까요?
첫 번째 문제입니다.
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좌뇌 능력 상승.
두 번째 문제입니다.
육십 초 남았어요.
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우뇌 능력 상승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집중력 상승.
네 번째 문제입니다.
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 관찰력 상승. 마지막 문제입니다.
육십 초 남았어요. 삼십 초 남았어요. 준비된 시간이 끝났어요. 다른 곳은 어디일까요?
치매 예방 끝! 다섯 문제가 모두 끝났어요. 재밌게 찾아보셨나요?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 건강에 도움이 되니 꼭 구독 누르시고 저희와 백 세까지 함께해요. 아, 참 참. 얼마나 맞췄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그게 그렇게 힘이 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